자, 여러분 웹상에서 업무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뭐 페이지 이동, 막 키 입력, 뭐 클릭하는 것, 거기서 데이터 수집하는 거 있죠. 자, 그런 거 전부 다 파이썬으로 자동화 시킬 수가 있어요. 파이썬한테 야, 이거 네가 좀 이렇게 해라, 그런 식으로 여기다가 코드만 잘 짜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그 중에 인스타그램 댓글 봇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 인스타그램에서 맨날 이런 거 하잖아요. 그죠? 팔로워 늘리려고 막 우리 소통해요 이런 의미 없는 댓글들 많이 남기잖아요. 그죠? 자, 그런 것들 다 자동화 시켜 놓으면 편리하지 않을까요? 그죠? 그리고 인스타그램이 또 이런 거 하기 쉬워가지고 자, 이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세팅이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 크롬 드라이버라는 거를요, 구글에다가 검색해가지고 이제 맨 처음에 뜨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자, 다운로드 메뉴가 있거든요. 다운로드 메뉴. 자, 여기 들어가서 내 크롬 버전이랑 동일한 버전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 크롬 버전 조회하는 법은요, 여기다가 크롬 버전이라고 치시면 돼요. 자, 크롬 땡땡 버전 뭐 이런 걸 치시면 여기 여러분 버전이 나오죠, 그죠? 자, 이거랑 되게 유사한 버전을 여기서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끔 가다가 안 되면 버전을 좀 다운시켜 보세요. 이거 좀 저는 88이라고 뜨는데 87을 다운받는다든지 아니면 그 전을 다운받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보시면 되고요. 자, 다운받을 때 자, 내 OS에 맞는 거 잘 다운받아서 압축까지 풀어주시면 되고요. 맥 M1 프로세서가 들어간 맥북 쓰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쓰셔야 될 겁니다. 자, 다운받아가지고 압축까지 풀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내가 파이썬 파일 있죠? 자, 그거랑 같은 곳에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세팅, 셀레니움이라는 거를 설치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 전에 파이썬 설치가 안 돼 있다 그러면 강의 하단 링크 보시고 설치하시면 되고요. 자, 셀레니움 설치는 pip install selenium이라고 여기다가 터미널을 열어가지고 터미널 new terminal 열어가지고요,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 맥북의 경우에는 아마 pip 3이라고 쓰셔야 될 수도 있어요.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설치가 되었기 때문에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 끝이에요 이제. 자, 그 다음에 파이썬 파일 여기다가 하나 만드셔가지고요. 자, 저 이거 세 줄 있죠? 이거 그대로 따라 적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진짜 세팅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크롬 드라이버가 뭐냐면요, 크롬 드라이버는 미니 브라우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셀레니움은요, 자, 그 미니 브라우저를 조작하기 위해서 쓰는 파이썬 라이브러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파일 만들고 세 줄 쓰시고 시작하시면 되고요. 자, 파이썬으로 자동화 시킬 수 있는 분야가 총 한 3, 4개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페이지 이동시킬 수가 있고요. 두 번째, 키 입력할 수가 있고요. 세 번째, 클릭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파이썬 코드를 여기다가 짜시면. 자, 일단 첫 번째 페이지 이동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드라이버는 WebDriver, 그 다음에 점 크롬 그대로 똑같이 따라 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저 우리 다운받은 크롬 드라이버 파일 있죠? 그 압축 푼 거. 자, 그 파일의 경로를 여기다가 적어주셔야 돼요. 경로. 내가 윈도우를 쓴다 그러면은 이 파일이 파이썬 파일이랑 같은 경로에 있다 그러면은 파일명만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맥의 경우에는 이게 안 될 수도 있어서 자, 이 크롬 드라이버 파일 우클릭하시면 뭐 정보 가져오기 그런 메뉴가 있을 거예요. 맥은. 자, 거기에 뜨는 경로를 여기다가 다 복사 붙여넣기 하고 그 다음에 또 뒤에 파일명 쓰시고 그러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진짜로 페이지 이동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라이버 점 한 다음에 여기다가 뭔가를 다 쓰잖아요. 자, 이게 웹 조작 자동화하는 그런 함수들이에요. 여기다가 드라이버 점 get 하시면요, 이게 페이지 이동이에요. 여기다가 naver.com 이렇게 접속하잖아요. 이렇게 적잖아요. 자, 그러면은 네이버로 이동을 합니다. 근데 이제 웹페이지 주소 전체를 잘 적어주셔야 돼요. HTTP부터 시작하잖아요, 보통. 그죠? 여기다가 instagram.com 뭐 이런 식으로 적어서 실행하시면 있잖아요. 진짜로 인스타그램으로 브라우저를 띄워줍니다. 자, 진짜 한번 되는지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실행하는 법은 파이썬 이렇게 치신 다음에 이렇게 파일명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진짜로 인스타그램으로 이동하죠, 그죠? 이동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실행해 주시면 진짜로 이제 자동화 첫 걸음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 아이디 비번을 한번 입력해 볼까요? 자, 로그인 한번 자동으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다가 내 아이디 치고요. 여기다가 내 비번 쳐야 돼요. 그죠? 자, 그러려면요, 파이썬한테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짜면 됩니다. 너 저기다가 아이디 입력해라, 그런 식으로 여기다가 코드를 짤 거예요. 아이디를 입력해라, 그런 식으로 코드를 짜기 위해서는요, 두 가지 스텝이 필요합니다. 키 입력할 때는요, 무조건 이 두 가지 스텝을 따라 주셔야 돼요. 첫 번째, 그 요소를 찾는다. 두 번째, 키를 입력한다. 끝이에요. 알겠죠? 자, 여기다가 이제 찾는 법부터 설명드리자면 찾는 법. 자, driver.find element by class name이라고 한번 써보세요. elements by class name. 아마도 자동 완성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여러분들이 필요한 겁니다. 요소를 찾기 위해서. 자, 여기까지 쓰시고 여기다가 잘 뭔가를 채워 넣어 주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이걸 변수에 저장해서 보통 쓰고요. 자, 여기다가 뭘 채워 넣어야 되냐면, 자, 여기다가 우리 키 입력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자, 이 요소를 찾으려면요, 일단 자, 이 브라우저에서 우클릭 검사를 눌러봅니다. 여기다가. 그러면은 크롬 개발자 도구가 나와요. 개발자 도구. 자, 이게 이제 뭐냐면요, 우리 이제 웹 문서 같은 거 있죠. 웹 문서 이거. 자, 이거는 HTML이라는 언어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자, 그 소스 코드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바로 이제 이런 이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자, 이거를 이제 살펴보는데요. 자, 여기 왼쪽 위에 버튼 있죠. 버튼. 자, 이거를 누른 채로 내가 키 입력을 원하는 그 요소 있죠. 자, 그걸 한번 눌러보세요. 이거 누르고 근데 그 요소를 찾는 거예요. 이렇게 클릭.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그 소스 코드가 보여요. 소스 코드. 그죠? 소스 코드가 보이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클래스라고 되어 있죠. 클래스. 자, 여기 잘 보시면 클래스라고 뭐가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 요소의 이름 같은 거예요. 클래스명 같은 겁니다. 자, 여기서 내가 원하는 클래스명을 하나를 가져옵니다. 클래스명이 총 3개예요, 지금. 자, 이거 띄어쓰기가 클래스명이 여러 개가 있을 때 이렇게 구분하는 기호라서요. 클래스명이 총 3개가 있는 거예요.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이 클래스명을 이렇게 복사를 해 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뿅 적어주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요소를 찾는 게 완성이 돼요. 찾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e.send keys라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send keys. 그 다음에 내 아이디를 여기다가 적어 주시면 이제 실제로 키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스텝이라고요. 찾고 저 요소를 찾아요. 클래스 이름으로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send keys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내 아이디를 여기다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코딩애플 테스트. 여러분의 실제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적어 주시길 바랍니다. 제 거 아마 쓰면 안 될걸요? 비번을 바꿔놨기 때문에. 아무튼 자, 근데 이제 클래스명으로 찾으실 때 유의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걸로 찾았죠, 그죠? 근데 클래스명은요, 중복해서 여러 개가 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그죠? 이거는 중복이 가능해서요. 다른 요소도 이 클래스명을 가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얘가 혼란스러워 하겠죠, 그죠? 이런 이름을 가진 클래스명이 여러 개인데 그 중에 어떤 건데, 그죠? 혼란스러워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를 한번 찾아서 쓸 때는요, 컨트롤 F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컨트롤 F. 여기서 컨트롤 F를 누르면 이렇게 검색창이 하나가 뜨거든요. 그래서 검색을 이렇게 해봅니다. 클래스명. 그러면은 두 개가 있다고 나오죠. 두 개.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개를 한번 살펴보면요. 여기도 있고 그 밑에 여기도 있네요. 그죠? 여기 잘 보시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거예요. 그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그죠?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보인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 중에 둘 중에 어떤 건지를 잘 표기해 주셔야 돼요. 자, 밑에 거는 여기 비밀번호 input 란이네요. 딱 봐도, 그죠? 여기 왼쪽에 표시되죠. 그죠? 자, 얘는요, 첫 번째 뜨는 거는요, ID input 란이네요. 자, 그래서 우리 ID 입력하고 싶은 거잖아요. 이걸 찾고 싶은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중에 첫 번째 거다. 두 개 중에 첫 번째 거다. 그런 식으로 여기다가 순서를 지정해 주셔야 됩니다. Indexing, list indexing이라고 하는데 0이라고 쓰시면 아까 그 ID input이 나오고요. 1이라고 쓰시면 비번 input 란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ID 입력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볼 건데 테스트 하기 전에 자, 이거 한 번만 좀 따라 써 보시길 바랍니다. time.sleep이 뭐냐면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동화 시킬 때. 자, 이게 뭐냐면 4초간 아니면 3초간 코드를 잠깐 정지해 주세요 라는 소리예요. 잠깐 정지해 주세요 라는 소리입니다. 자, 왜냐면 이거 페이지 이동을 했을 때 로딩 시간이 좀 걸릴 거 아니에요. 그죠? 로딩이 다 되기 전까지 이 요소가 출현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키보드 입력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런 에러가 가끔 뜰 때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잠깐 쉬어주는 게 중요해요. 페이지 이동을 했을 때, 알겠죠? 잠깐 쉬어주고 진짜로 ID 입력이 되는지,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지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터미널을 키신 다음에 저거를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진짜로 되죠, 그죠? 방금 아이디 입력 자동으로 된 거 보셨어요, 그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비밀번호 입력은 어떻게 할까요? 비밀번호 입력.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직접 여기다가 코드를 몇 줄 짜가지고 비번 입력도 자동으로 되게 한번 해보세요. 정지해놓고 해보고 다시 재생 한번 눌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까랑 똑같은 거 쓰면 되잖아요, 그죠? 내가 뭔가 키를 입력하고 싶을 때 두 가지 스텝 따라주시면 돼요. 어떤 요소를 찾고요. 거기다가 키 입력해주세요. 그런 식으로 두 가지 스텝을 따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비번 인풋란을 찾아야겠죠. 그러면은 비번 인풋란은 도대체 클래스명이 뭐예요? 클래스명. 그죠? 비번 인풋란은 클래스명이 뭡니까? 이렇게 마법봉으로 찍어보면 얘가 나오죠. 그죠? 얘가 이렇게 클래스명이 이겁니다 라고 나올 거예요. 근데 클래스명이 아까랑 되게 유사한 것 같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거를 찾아봤더니 컨트롤 F를 눌러봤더니 두 개나 나오는데요. 그 중에 두 번째 거가 더 밑에 나오는 거가 비밀번호 입력란이에요. 그러면은 클래스명을 이걸로 찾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두 번째 출현하는 거, 그죠? 이게 첫 번째, 이게 두 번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컴퓨터는 0부터 셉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내가 비번을 이렇게 입력하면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비번까지도 자동으로 입력을 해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엔터키를 치면 로그인까지 되지 않을까요? 그죠? 엔터키 치는 방법은요, e.send keys 라고 한 다음에 여기다가 keys.enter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뭐냐면 엔터키 입력이에요. 비번 다 치고 엔터키 누르면 자동으로 로그인 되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거 대문자인 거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 import 했던 대문자 keys라는 거를 갖다 쓰시면 키보드 입력 그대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엔터라고 입력하시면 엔터키가 쳐지는 거고요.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키들이 많습니다. 뭐 탭 키, 뭐 escape 키, 뭐 이렇게 delete 키, 뭐 여러 가지 키들이 다 이렇게 자동 완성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 자동 로그인이 되겠죠, 그죠? 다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끔 가다가 또 실행이 안 되는 경우는 이거 브라우저 이미 켜져 있는 브라우저를 꺼야 또 실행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동으로 로그인 되죠, 그죠? 자, 이게 자동화하는 첫 걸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키보드 입력 뭐 이런 거 엔터키 치는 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참고로 클릭하는 법은요, 내가 요소를 찾고요. 그거를 점 클릭만 해주시면 돼요. 점 클릭, e 점 클릭. 알겠죠? 자, e 점 클릭하시면요, 여기서 찾은 이 요소를요, e에 저장한 다음에 뭐 클릭해주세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키 입력할 때 클릭을 먼저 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클릭하고 싶을 때 버튼 같은 거 클릭하고 싶을 때 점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참고사항, 자, 이제 인스타그램이 업데이트가 되면요, 자, 이 코드는 동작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클래스명이 살짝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건 개발자 맘이에요. 인스타그램 개발자 맘. 자, 뭐 클래스명이 이렇게 수정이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 코드를 따라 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저기서 개발자 도구에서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클래스명을 가져오셔야 되는 거 잊지 마셨으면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화면이 뜨면 뭐 이런 버튼도 누르고 싶어요. 나중에 하기 버튼. 여러분들은 안 뜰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클래스명을 하나 또 가져옵니다. 버튼이죠. 이거 찾아보면 버튼 태그예요. 버튼 태그. 근데 여기서 클래스명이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찾아가지고 또 클릭해주면 되겠죠. 그죠? 근데 찾기 전에 이게 몇 번 출현하는지 한번 살펴보면 한 번밖에 출현하지 않네요. 다행히. 자, 그래서 이거는 대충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다가 클래스명에다가 자, HOL 이거 써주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출현하는 거니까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2점 클릭하면은 저 버튼을 클릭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근데 여기서 페이지 이동이 되잖아요. 그죠? 로그인 하고 나선 여기서 페이지 이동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면 로딩 시간이 또 필요하겠죠. 그죠? 자, 그래서 time.sleep을 여기서 살짝 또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저 화면이 이제 제대로 잘 뜨겠죠, 뭐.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 저거 클릭도 제대로 잘 해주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거는 여기다가 댓글 한번 달아볼까요? 여러분 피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피드가 뜨지 않을까요? 그죠? 자, 피드가 뜨면, 안 뜨면 인스타그램 새로 만들면 여기 안 뜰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몇 개 그 계정을 좀 구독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구독을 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뜨는 여기다가 댓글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댓글.